내 바이크에 인산철 배터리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존나 잘 나간다.
일단은 이게 시트가 일 인이라서 더 이제 모쏠이신 분들 그리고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이 좀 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강동의 파라오님이시라고.
아, 파라오님, 아, 요거를 항상 차고 계시네요.
네. 네. 네, 그렇죠.
<laughs>
그건 인도 쪽이고요. <laughs>
야, 기가 막히다. <laughs> 네.
일단은 소리로 한번 감동을 한번 시켜야 되겠어.
네. 와, 이게 핸들이 너무 앞에 있는데요? 안 되는데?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영국의 냄새가 납니다. 이거 신사의 나라 영국의 냄새가 나는데, 제가 오늘 트라이엄프 온다고 안 입던 셔츠랑 요 이제 팔찌까지 하고 왔어요. 조금 좀 깔끔하게 복장을 어, 트라이엄프 컨셉 룩에 맞춰서 제가 왔는데, 오늘 그 트라이엄프 매장 촬영을 좀 같이 도와주실 유명 유튜버분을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몰래 유튜버 주조집이라고 합니다. 저는 와이프 몰래 바이크 타고 있고요. 좋은 기회가 생겨서 대장님하고 한번 트라이엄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트라이엄프 매장 얼마나 자주 오세요?
제가 집에 가는 길이다 보니까 많이 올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올 때도 있고 좀 오래됐어요.
예. 예, 거의 뭐 가족이네요. 예, 바이크는 못 타세요?
바이크는 트라이엄프 안 타요.
알... 와, 대박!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라이엄프 코리아입니다.
예, 엄청 시원하네요.
조금 이따 다시 뜨거워지실 거니까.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트라이엄프입니다. 영업팀에서 인포메이션 데스크 맡고 있는 윤경민이라고 합니다.
아, 윤경민님.
야, 일단 트라이엄프 제일 먼저 오시면 만나실 수 있는.
예. 그렇죠. 트라이엄프의 그런 간판, 꽃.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영업팀장 김솔입니다.
네. 아, 이름이 김솔님이에요?
김솔입니다. 외자입니다. 음.
아, 여자 이름으로 좀 오해를 받으실 때도 되게 많으시겠어요. 일반적으로 트라이엄프에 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손님들이 하는 질문이 뭔가요?
네네네. 이게 본네빌인가요?
본네빌이 완전 트라이엄프의 그 좀, 음, 코어.
어, 코어죠. 코어.
네, 티백.
본네빌 티 백 모델입니다.
음, 본네빌이 무슨 뜻이죠?
본네빌은 미국의 유타주에 있는 소금 평원, 소금 사막, 엄청나게 넓은 평원지대, 바닥이 소금으로 돼 있대요.
네. 어.
그래서 솔트 플랫이라고 나오는데 아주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의미 있는 기네스 기록들, 뭐 지상 최고속, 랜드 스피드 개념이라고 해서 그런 것들이 다 거기서 아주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도전되고 기록되고 있어요.
네. 음. 음. 챌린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트라이엄프도 본네빌이 가장 중요한 바이크죠. 잠깐 옆에 있는 바이크를 보시면 조금 모던하고 스포티하고 그런 감성이 있어요. 본네빌은 이천이십이 년형이지만 최대한 고증에 충실하고 클래식함을 전혀 놓치지 않고 플라스틱 파츠와 타협하지 않고 메탈 파츠 위주로 최대한 들어가고 가장 진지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리고 진짜 저, 물론 저희 고객들도 네, 서로 이제 그런 공감대를 공유하고 있는 바이크고, 어, 본네빌 같은 바이크는 우리는 엘이디 라이트를 앞으로도 쓰지 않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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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바이크 탈 때 내가 어떤 바이크를 타는지, 이 바이크가 언제부터 시작됐고 지금도 그걸 충실히 유지하고 있는지.
음. 음.
네, 보네빌은 그런 부분이 중요해서
아, 그러네. 현 시대와 좀 타협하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걸어가는.
아, 최대한 가스를 맞춰야 되니까 인젝션화 되고 또 냉각 효율을 해야 되니까 뭐 수랭화 되고 하긴 하지만 절대 tubeless spoke wheel 같은 것도 쓰지 않을 거예요.
네. 네.
튜브 타입 spoke wheel을 그대로 고수할 거고, 예를 들어 이 바이크는 크루저 형태잖아요.
음. 네.
크루저 형태고 아주 우수한 바이크예요.
네.
이름이 스피드마스터고, 네, 굉장히 훌륭한 크루저의 장점을, 그런 감동을 느낄 수 있으면서 크루저이기 때문에 감당해야 되는 그런 대가는 지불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불편한 게 없어요.
스피드 마스터. 음.
모던하게 움직일 수 있고 감성은 그대로 있는 엄청나게 우수한 바이크인데, 본네빌 <laughs> 얘기하다가 이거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저희 바이크가 너무나 좋지만 음. 이런 형태의 바이크를 딱 볼 때 누구나 떠올리는 건 사실 할리란 말이에요. 그런 바와 같이 클래식 네이키드라고 하면 뭐가 생각난다 뭐가 생각난다가 아니고 트라이엄프예요. 클래식 네이키드는 그냥 트라이엄프예요. 보네빌이에요. 그게 보네빌이에요. 어, 삼 기통 엔진 중에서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가 트라이던트 육육공이었고, 콤팩트하죠. 요즘 보시는 흔히 쿼터급이라고 하는 사백 씨씨급과 차이가 없는데
야, 진짜 이거 입문자가 타도 굉장히, 예.
어, 많이 타십니다. 입문용으로. 시트 고나 시트 폭도 슬림하고 타셨을 때 무게가 굉장히 집중되어 있어서 바이크가 콤팩트하게 느껴져요.
예. 음.
육육공이지만 티백이나 티백이십보다 훨씬 빠릅니다. 삼 기통이고 신형 엔진이고 성능을 위해서 노력한 엔진이기 때문에.
아, 씨씨가 높다고 무조건 달리기 위한 그런 바이크는 아니다.
그렇죠. 네, 또한 씨씨는 육육공으로 저희 브랜드 내에서는 낮지만 뭐 상당히 잘 달리는 바이크다.
예. 이제 트라이엄프 로고가 이렇게 감각적으로 들어간 게 굉장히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예뻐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그렇죠. 예.
트라이엄프가 다 그래. 근데
삼 기통 엔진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 기통 엔진처럼 부드럽고 고회전에서의 출력을 뽑아낼 수 있으면서 약간 이 기통처럼 가볍게 움직이는 씨씨 특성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삼 기통의 특징이에요.
예. 음. 음. 야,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그러니까 사 기통처럼 약간 고회전을 할 수 있는데 이 기통처럼 약간 민첩한 움직임을 동시에 양립할 수 있다. 그렇게 되는 게 좀 삼 기통 엔진들의 특징이고, 이 기통은 토크 좋아. 토크 좋은데 하이가 없거든요. 반면에 사 기통은 하이에서 출력이 뭐 미친 출력이 나오죠.
그렇죠.
그렇지만 저속에서 조금 부족하고 너무 둔하고, 그게 사 기통의 특성인데 삼 기통은 둘 다 가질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 정도가 삼 기통 엔진의 특성이 되겠고,
와. 잠깐만요. 저는 뭐 저 앉아보라고 이렇게 빼놓은 게 아닌가요?
아, 예. 이건 앉아보실 바이크는 조금 더 중요한 바이크는 이 바이크예요.
<laughs> 어.
바이크 전원 한번 켜겠습니다.
네네. 오.
사장님 앉아보셔도 돼요.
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근데 앉으니까 또 네이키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또 아, 엄청 편해. 이게, 이게 지금 순정 핸들이죠?
굉장히 편하죠.
네.
사실 지금 차량 시트고가 팔백삼십오인데 팔백삼십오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착지성이 괜찮으신 편이거든요, 지금.
와, 씨. 와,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야. 어. 야, 이게 삼기통 그 고유의 질감이 느껴지네요.
삼기통 타보신 거 어떤 거 있으세요?
야마하 엠티 공구가 씨피 쓰리 엔진이잖아요. 네. 엠티 공구랑은 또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장르로서 보자면 이제 dual purpose에 속해요. dual purpose라고 하면은 뭐 on-road와 오프로드를 둘 다 가는, 그렇기는 하지만 실은 일 세트 보시면 짐작하실 수 있는 것처럼 앞뒤 십칠 인치 캐스팅 휠을 쓰거든요.
음,
dual purpose 형태, 그러니까 디자인으로 봤을 때 형태는 취하지만 on-road 중점적인, 네, 거의 네네, 말하자면 스포츠 tourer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또 주말에 순정 옵션으로 나오는 케이스 장착하고 윈드스크린 높이 조절해서 떠나시기도 아주 좋다.
음, 좀 on-road 성향에 맞는. 네. 음.
네.
야, 이것도 되게 그냥 요거만 당기면은 <clears throat> 할 수가 있구나. 아, 근데 당기다가 여기 손 찧었는데.
아, 맞습니다. <laughs> 초기 하중을 손쉽게 그냥 손으로 조절하실 수 있게 레버가 나와 있어요.
<laughs> 어, 대박.
기가 막힙니다.
어.
네, 요런 장치 처음 봤습니다.
어. 야, 얘는 핸들이 높네요.
네, 핸들이 높죠.
네.
적당히 높죠, 적당히.
어. 아, 야.
네. 고전적인 디자인을 채용하지만 시건장치 역시 있어야 되니까
네. 음, 음. 어우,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하나 좀 빠지지 않는.
up 스타일로 빠졌잖아요, 두 가닥이.
예, 예.
이제 어, 과거로부터 스크램블러라고 하면 머플러가 이 스타일로 나와야 돼요.
음,
그렇잖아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하면 왼쪽은 안 뜨겁고 오른쪽은 좀 뜨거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객들이 좀 싫어하실 테고, 그래서 판매량이 좀 힘들어질 테고, 그래서 보통 다 이렇게 안 하죠. 저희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차 중에 또 하나인데, 왜냐면 이 바이크는 너무 근사하거든요.
음. 와, 시트가 일단은 뭐 좀,
이게 진심인데, 바이크 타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정직하거나 너무 진중하거나 너무 이렇게 올바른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건들건들한, 신호등이 할 때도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요.
예. 음. 그렇죠.
이 바이크는 이렇게 있으면 안 되죠. 벌리고.
와, 야, 영업 잘한다.
<laughs>
진짜. 와, 나 진짜.
요거 이
시트 자체도 되게 지금 편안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되게 고급스럽고 편안해 보이고 이런 디자인을 냈다라는 게 다 달라요, 트라이엄프는. 아, 상당히 낫네요.
와. 뒤에 tandem하기도 굉장히 좀 편한가요?
아, 아주 편하죠. 네.
어.
tandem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서 보통 올라타야 돼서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근데 이 바이크는 시트고가 tandem 시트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안, 그대로 선체에서 올라탄다는 개념 없이 그대로 앉는다라는 느낌으로 다 접근하실 수 있어서.
네. 음. 그리고 이게 핸들이 이게 꺾여 있잖아요. 이게 무슨 핸들이죠, 이게?
이거 글쎄요, 이거 비치 바라고 하나요?
비치 바.
네.
비치바 같은 느낌.
네. 아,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근데 여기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있죠.
네, 있습니다.
음.
Cruise control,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riding mode 다 달려있죠.
있을 건 다 있고 굉장히 좀 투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바버 차량이에요.
바버.
네.
바버 아닙니다.
네.
<laughs> 와, 앞에 타이어 사이즈가
네. 프론트 타이어가 두툼해서 이제 보기에 박력 있고
어, 얘는 좀 무거워요, 느낌이.
묵직하죠.
그죠?
네.
우리가 아는 좀 전형적인 그 포지션, 아까 얘랑은 좀 많이 다른데, 어, 예.
살짝 숙여집니다. 달리면 살짝 숙여져, 몸이.
약간 좀 근육질 있는 사람이 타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시트가 일 인이라서 더 이제 모쏠이신 분들, 그리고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이 좀 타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어, 토크가 좀 강조되어 있습니다. 세팅에서.
음, 음.
스피드마스터하고 같은 천이백 씨씨 엔진인데 바버 차량은 저녁에 카페 가실 때 네, 몰고 나가시면 저희 트라이엄프를 또 대표하는 차 중에, 차 중에 하나인데
예. 아, 나 이 가까이 처음 본다, 진짜. 와.
커스텀 빌더 외에 어, 대량 생산 브랜드 중에서는 배기량이 가장 큽니다.
예.
모터사이클 중에서 이천오백 씨씨예요.
예! 와.
토크가 이백이십일 뉴턴미터인데 이게 어느 만큼이냐면 사실 출력은 백육십오 마력이고요. 최고 출력은 조금 빠지긴 하지만 토크가 이백이십일이거든요.
와. 예.
토크 두 배.
그럼 공도에서 어떻게 타고 다니죠?
엔진 사운드도 천천히 다니실 땐 되게 부드러워요. 약간 자동차 느낌이 나요.
야, 기가 막히다. <laughs> 예.
일단은 소리로 한번 감동을 한번 시켜야 되겠어.
예. 와. 이게 핸들이 너무 앞에 있는데요? 안 되는데? 와! 대박. 와, 미쳤다. 이게 뭐야? 아니, 막 뒤에가 막 흔들려요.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엔진에 치는 힘이 느껴지시나요?
예. 와, 이건 내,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끌려다닐 것 같아, 얘한테. 어, 이, 얘 힘을 못 이겨서 내가 끌려다닐 것 같아. 이렇게 세게 당겨도 충분히.
아, 오랜만에 들어본다, 로켓 쓰리.
이렇게 좋습니다.
아, 디아벨이 생각이 안 나는. 네. 하지만 후진이 <laughs> 맞아요. 아, 오늘 좀 설명 너무 잘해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닙니다.
김솔 영업팀장님이었습니다. 주주팀님도 오늘 저 이제 트라이엄프 촬영 도와주셔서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 너무 재밌었어요.
네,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진짜로. 어, 영업팀장님 언제든지 여기 오면은 계시니까 어, 트라이엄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어, 친절하게 많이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어, 여기까지 할게요.
많이 찾아주십시오.
<laughs>